안녕하세요. 살림하는 숙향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어, 조개를 가지고 나왔어요. 어, 조개 가지고 조개탕을, 아주 시원한 조개탕을 쉽게 빠르게 하시는 걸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나왔어요. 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도 부탁합니다. 재료는요, 바지락입니다. 바지락하고 이게 어, 비린내를 잠깐 잡아주려고 제가 이제 맛술을 했고요. 콩나물 한 줌, 어, 콩나물 한, 한 줌 더 되네요. 그 다음에 파하고 고추하고 마늘하고 그 다음에 맛소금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재료를 너무 간단하죠. 이거 가지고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조개 해감은 이제 제가 삼십 분 전에 했는데 여기다가 소금을 줘 소금을 한 숟가락 정도 해서 바닷물하고 염도가 비슷하게 이렇게 두세요. 두면은 얘가 해감을 뱉어내거든요. 어, 뱉어낸 다음에 제가 씻어 볼게요. 여기 지금 삼십 분 정도 됐어요. 삼십 분 정도 했더니 물이 지금 탁합니다. 요거를요, 바락바락 씻어주세요. 바락바락 씻으면 물이 더 이제 탁하게 나와요. 이제 씻은 다음에 깨끗한 물에 한번 헹궈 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또 팔 때 아예 물에다가 담궈 놓고 팔기 때문에 얘는 거기서 사실은 해감을 좀 뱉어내요. 그래서 조금 더 해감을 뱉어내라고 집에 와서 이렇게 한번 해줘요. 저는 지금 이걸 이 인분 기준으로 끓일 거예요. 끓일 때 조개를 넣고 한번 끓여주세요. 넣어서 이렇게 돌리면 얘가 뜨거워서 입을 벌려요. <laughs> 얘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옆에 있어야 돼요. 얘가 그 갑자기 훅 끓어 넘칠 수 있거든요. 어, 그렇게 전까, 전에 이제 꺼주셔야 되고요. 끓기 시작해요. 지금 입은 다 벌렸습니다. 어, 이렇게 했을 때 꺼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따로 주세요. 따로 주시면 요 그릇에 뭔가 좀 찌꺼기 약간 남아있어요. 요거 이게 닦아가지고 올게요. 재료는 파하고, 어, 고추예요. 어, 파를 이렇게 썰어주세요. 뭐 대파도 괜찮고 쪽파도 괜찮은데 조개는 대파가 더 사실은 더 맛있어요. 먹음직스럽게 좀 이렇게 저는, 어, 흰 부분, 어, 붉은 부분을 좀 써요. 그 다음에 고추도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썰어줄게요. 고추씨를 털면 깨끗하긴 한데 고추씨 영양가가 있는 거라 식구끼리 먹는 거라 저는 그냥 고추씨를 씁니다. 손님 상에 놓게 되면 고추씨를 그냥 어, 쓰지 말고 좀 털어내시고, 마늘을 곱게 다져 넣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썰어 넣으셔도 되고 그건 상관없습니다. 콩나물까지 넣으려니까 그릇이 약간 적어서 좀 큰데 옮겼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요 조개살을 여기다 넣으세요. 너무 많이 막 흐트러 버리면 얘가 살하고 조개가 분리돼 버리면 먹기가 나빠서 차라리 조개가 달려있는 게, 어, 살이 달려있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끓인 물을 여기다 다시 부어주세요. 그럼 밑에 가라앉는 게 보여요. 얘는 해감이 잘 돼가지고 이제 밑에 별로 없어요. 이제 해감이 잘 안 된 건데 이렇게 끓여 놓으면 밑에 어? 가라앉는 게 보이거든요. 콩나물만 얹어 주시면 됩니다. 콩나물은 뚜껑을 열고 할게요. 어, 제가 아까는 자, 그릇이 작아가지고 막 넘쳤는데 좀 큰 그릇에 끓이세요. 그러면 이렇게 넘치지 않아요. 막 끓고 있어요. 요때 이제 콩, 콩나물이 거의 다 익었을 때 파 넣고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 넣고 이러면 다 됐어요. 근데 이게 간을 있잖아요. 이거를 먼저 이렇게 간을 보세요. 왜냐면 조개를 소금물에다 씻은 거죠. 소금에 잠겨 있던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얘가 간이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소금을 간을 확 해버리면 짤 수 있어요. 음, 전 지금 이 간을 안 해도 돼요. 왜냐면 이제 요, 어, 저기야 바지락에 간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다 됐어요. 이렇게 먹으면 돼요. 어, 별거 아니지만 이게 이제 한 끼 식사로 하기에 아주 좋고, 이제 술 먹고 나면 해장으로 이렇게 해서 드셔도 좋으니까 바지락탕을 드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도 부탁합니다.